자, 에이버스포. 자, 준비되셨어요?
준비됐습니다.
자, 편으로 화이팅! 출발해볼게요. 자, 출발!
출발!
아침에는 흐렸는데 여기 도착하니 맑았어요.
자, 항공 이륙했습니다. 이제 기분 어때요?
비행기 문을 갑자기 확 열어요. 문 열린 비행기는 처음 타서 쫄렸어요. 어라? 아무 말도 없이 뛰어내려요. 이건 쫄지 말라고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. 제 차례예요. 시속 이백 킬로미터로 떨어지면서 드는 생각은 없어요. 그냥 우와 였던 것 같아요. 아무리 겁이 많은 사람도 이 순간엔 두려움을 못 느낄 거예요. 이 부분은 외부 카메라로 찍은 거예요.
운 좋게 저는 삼천 번 이상 점프한 베테랑 tandem instructor와 함께 했어요.
어머니 사랑해요. 와주셔서 감사해요. 살아있어서 너무 좋아요. 와, 감사합니다. 어머니 감사합니다.
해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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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회하지 말고. 날씨가 좋아서 오른쪽에 제주도가 보였고 왼쪽에 백두산이 뻥이에요. 전날은 잠을 좀 설쳤는데 다이빙 한 날은 잘 잤어요.
괜찮아, 내가 더 빨라! 내가 더 빨라!
외부 카메라로 절 찍어주신 분이 뛰어오는 이유는 바람 때문에 제 착륙 위치가 예상과 달라서예요.
바람이 약해졌어.
배우님 괜찮으세요?
너무 좋습니다.
와, 성공! 자, 소감 한마디. 네, 최고입니다.
뭐 번지점프, 패러글라이딩 전혀 비교가 안 돼요.
네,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자, 블루!
스카이!
어디서 온 누구시죠?
대전에서 온 오재영입니다.
네, 만나서 반갑습니다. 여기 어, 뭐하러 오셨습니까?
반갑습니다. 하늘을 나는 기분이 어떤 건지 어렸을 때부터 경험하고 싶었는데 오늘 드디어 하러 왔습니다.
하늘을 왜 날아보고 싶으셨습니까?
하늘 나는 게 자유 아닐까요?
와.
오늘 한번 제대로 느껴보고 싶어요.